안녕하세요. 대승TV 정대승입니다. 오늘은요, 반달섬 마지막 ocean view 오피스텔 모델하우스가 그 제작이 막바지에 다다랐다고 해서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현장에 나와봤습니다. 저와 함께 보시죠. 어떠십니까? 이제 모습을 잡아가는 유닛들을 보면서 아, 이제 정말 분양이 머지 않았구나 라는 생각이 함께 드실 겁니다. 이미 분양인 명단도 다 올라가서 본격적인 일정도 7월 중순부터 시작될 예정입니다. 자세한 일정은 나오는 대로 제일 먼저 빠르고 신속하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현장에서 항상 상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사전의향서 제출하시면 보다 좋은 호실 빠르게 선점하실 수 있으니 미리미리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대승TV 정대승입니다. 감사합니다.